자, 우리가 지난번에 백팩님, 백예지 교수님, 김찬혁 기자 함께 PrEP 처방에 관한 얘기를 길게 나눠봤는데요. 못다한 얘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라인 survey를 통해서 올라온 질문들 중에서 몇 개를 저희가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 동안 우리가 survey를 했는데 질문이 140개가 올라왔대요.
와.
근데 올라오신 질문 중에 제일 많은 게 <laughs> 가격. <laughs> 우리 어디 가면 처방받을 수 있느냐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그거 앞에 영상에 우리가 길게 다 했어요 이미.
네.
맞습니다.
네, 앞에 영상에 못다한 질문들만 몇 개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팩님이 먼저 좀 대신 질문해 주실까요?
아, 네. 제가 하나 먼저 첫 번째 질문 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처음 희망자분들이 좀 우려하는 것 같은데요. 이제 PrEP 처방할 때 예를 들면 성 정체성일 수도 있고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다 모든 걸 잘 밝혀야 되냐. 그래서 뭐 병용 금기 약물 처방 경고나 진료 기록이 남아서 이제 나중에 뭔가 이런 기록들이 나를 좀 발목 잡거나 좀 하는 일이 생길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을 좀 담아주셨어요.
중요한 문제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성향은 당연히 이제 안 밝히셔도 되고, WHO나 미국에서도 굉장히 중요시하는 부분이 처방 의사가 있으신 분들에게 절대 처방을 거부하거나 이제 거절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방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급여 처방을 할지 비급여 처방을 할지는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일단 HIV 성관계 파트너만 이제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물어봐야지 되는 거겠네요.
아, 그렇죠. 어쨌든 그 정도 내용은 정확하게.
건강보험 급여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가려야 되니까.
맞습니다.
근데 저건 어때요? 뭐 다른 질병 때문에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약 처방을 딱 했더니 그때 HIV 뭐 예방약이든 뭐 치료제든 DUR 이런 것 때문에
아,
맞습니다. 네.
떠가지고 이 환자는 이런 사람이네라고 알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PrEP에 쓰는 약은 사실은 개발된 지는 꽤 된 약이기 때문에 여러 약물과의 상호작용은 별로 없는 것으로 알려진 안전한 약입니다. 그래서 DUR이 뜨는 경우는 없고, 이제 그런 이제 PrEP 처방 받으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외부에서 이제 알게 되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질문 뭐가 올라온 게 있습니까?
네. 그 PrEP 복용 방법 중에서 on-demand 요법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on-demand 요법으로 PrEP을 복용해도 괜찮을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on demand라고 하면 말 그대로 필요한 경우에만 복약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보통 이제 데일리 용법이 그와 반대되는 개념인데요. 주로 이제 성관계 하기 2시간에서 24시간 전에 두 알을 복용을 하고, 그 이후에 24시간 후에 한 알, 그리고 또 24시간 후에 한 알, 이렇게 해서 성관계를 한 번 한다고 한다면 이제 총 4알을 복용했을 때도 HIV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이제 알려진 방법입니다.
음.
근데 그 on-demand하고 데일리하고 어느 게 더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건 너무 이상한 질문인가요?
조금 이제 HIV 위험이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정기적인 이제 고정 파트너가 있으신 분이고 이제 정기적으로 성관계를 하시는 분인데 이제 그 파트너분이 HIV 감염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충분히 이제 on-demand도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그 반대로 이제 뭐 여러 명의 이제 파트너가 있거나 혹은 또 언제 성관계를 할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하면 매일 복용하는 게 훨씬 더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140개 올라온 질문 중에 제일 <laughs> 많은 게 가격이던데 결국 결론은 6만 원이잖아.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이제 그 급여의 경우는 50%, 비급여의 경우에는 85% 이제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결국 우리가 부담하는 이제 본인 부담은 대략 한 6만 원으로 이제 공통적으로 좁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지고 가실 거는 이제 한 달 복용할 때 30알 기준입니다. 그 경우에 이제 6만 원 정도 이제 약값이 든다는 걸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부 검사비도 지원이 되어요. 그래서 네, 그런 부분도 꼭 챙기셔서 나중에 이제 환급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또 질문 들어온 걸 보니까 이제 다른 약이랑 같이 먹어도 되는지 혹은 같이 먹으면 안 되는지 물어본 질문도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요즘에 혈압약이나 뭐 고지혈증 약도 많이 드시잖아요. 또 건기식처럼 영양제 챙겨 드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혹시 PrEP 처방이랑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약이 따로 있을까요?
일부 이제 HIV 약제는 이제 그 약물 간에 좀 시간 간격을 두거나 혹은 뭐 조금 이제 같이 피해야 되는 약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PrEP으로 이제 허가받은 약은 굉장히 안전한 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압약이나 고지혈증 약 드시는 분이 그때 동시에 이 PrEP도 같이 먹어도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야 안 까먹고.
맞습니다.
네.
근데 저 궁금한 게 이게 제가 듣기로는 HIV 감염인이 이 PrEP을 먹으면 내성이 생길 수 있어서 되게 위험하다는 얘기를 하셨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약을 예를 들어 내가 감염이 아닌 상태에서 이 약을 몇 년, 10년이고 20년이고 쭉 복용했다고 했을 때 예상되는 부작용이나 뭐 그런 건 따로 없나요, 혹시?
실제로 이제 PrEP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무상으로 PrEP을 제공하고 이제 부작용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약 1년 정도 추적하는 그런 연구를 했었는데요. 대부분 심각한 부작용은 전혀 없었고 이제 아주 경미하게 100분 중에 5분 정도가 이제 두통이나 소화불량이 좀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복약했을 때는 이제 뼈나 콩팥에 조금 영향을 미칠 수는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전문가와 또 상담하시고 진료 받으시는 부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질문 들어온 걸 보니까 되게 많이 들어온 질문이 HIV 감염인이신데 지금 PrEP 처방을 받아도 되느냐 이런 질문 있으신데 좀 설명.
그거 안 된다고 우리가 지난번에도 얘기하고
<laughs> 아마 영상 이제
위험합니다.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네.
보셨으면 아시지 않을까 하는데요.
그 HIV 감염인들은 그 치료제를 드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치료제를 드시는 분은 예방 효과는 저절로 생기는 겁니까? 그러고 보니 궁금하네.
결국은 이제 치료제가 예방이 되는 거죠. 치료제를 잘 드심으로써 이제 바이러스가 잘 억제되어 있고 그 상태에서 이제 다른 사람에게도 전파시키지 않고 본인을 보호할 수 있는 예방의 효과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제 HIV 감염인이어서 뭐 치료제를 먹고 있는 상태인데 콘돔 없이 만약에 섹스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것도 또 위험하다고 들었었거든요. HIV 또 뭐 재감염될 수도 있고 뭐 여러 막 안 좋은 얘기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혹시 그게 뭐가 있나요?
왜냐하면 이제 과학적으로는 이제 재감염이 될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혹시나 이제 내성을 획득한 바이러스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저희가 실제로 감염인들에게서 계속 바이러스가 잘 억제되어 있는지를 보고 혹시 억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복약 순응도를 체크하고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치료제를 잘 드시는 것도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질문 중에서 다른 성병, 그러니까 PrEP 처방을 받았을 때 이제 다른 성병도 예방이 되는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PrEP은 결국 HIV 항바이러스제이기 때문에 이제 바이러스 예방을 하는 것이고, 다른 성병은 이제 HIV뿐만 아니라 뭐 매독이라든지 임질, 클라미디아 등등 굉장히 다양한 미생물에 의해서 걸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PrEP을 복용한다고 해서 절대 다른 성병을 예방할 수는 없고, 반드시 이제 콘돔 착용과 같은 또 다양한 방법들을 이용해서 몸을 안전하게 지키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또 들어온 질문 중에서는 이제 PrEP 처방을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물어보신 질문도 있거든요. 혹시 좀 답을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네.
PrEP 처방을 받을 수 있는 병원은 이제 대한에이즈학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제 가능한 병원 리스트가 딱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이번에 이제 질병관리청에서 하는 이제 시범 사업의 경우에는 신청한 병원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의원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아이샵이라고 하는 이제 단체가 있습니다. 그 아이샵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그 기관들이 이제 게재되어 있습니다.
그 아이샵 병원 목록에는 3차부터 2차, 1차 동네 의원까지 쫙 다 있다는 거죠?
네.
아, 너무 좋네요. 제가 순천향대병원을 갔다 보니까 좀 큰 병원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되게 그냥 동네 의원에서도 많이 또 이런 병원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지는 느낌이.
그 되게 소수자 친화적인 걸로 유명한 의원들도 또 몇 개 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런 데서는 아마 할 것 같네요.
그럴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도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경로를 이용해야 되는지 그 여정을 좀 요약해 달라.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진료 의뢰서 같은 거를 받아야 되느냐, 대학병원 가려면 그런 질문.
대학병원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젊은 분들도 많다 보니까 한 번도 대학병원, 큰 병원에 안 가본 분들도 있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백팩님도 대학병원 가서 병원 접수하고 이런 거 처음 할 때는 되게 황당하잖아요. 어디를 처음 가야 되는지.
아, 그래서 막 예전에 뭐 다른 뭐 질병으로 전화했을 때는 뭐 진료 의뢰서 뭐 이런 걸 가져오라고 했던 경우도 있었기도 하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 딱 순천향대 병원 갔을 때는 그런 게 아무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 순천향대 서울병원은 지금 2차 병원인가?
2차 병원입니다. 네, 그래서
아,
아, 이게 3차 병원부터 필요한 건가요?
아마 이제 더 편리하셔, 네, 네, 맞습니다.
네. 3차 병원은 진료의뢰서가 있어야 되고, 그럼 PrEP 처방을 원하는 분도 3차를 가려면
진료 의뢰서는 필요해서 네, 써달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거쳐야 되죠. 아, 그러면 동네 의원을 가셔가지고 아무데나 내가 PrEP 처방이 필요하니까 진료 의뢰서를 써줘 그러면 또 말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럴 필요는 없고 그냥 아무데나 가서 그냥 내가 3차 병원에 갈 일이 있으니까 진료 의뢰서를 써주세요라고 하면 그래도 써줘요. 원래 취지에는 좀 안 맞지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딱 갔을 때 그냥 아무 예약 안 하고 금요일 오후에 가서 접수처에 가서 PrEP 처방 받으려고 왔다라고 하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감염내과 이렇게 해주시고 갔는데도 생각보다 대기도 별로 안 하고 바로 뭐 2층이었나 아무튼 가서 금방 대기하다 금방 들어가서 진료 보고 금방 나와서 또 피 뽑고 뭐 이렇게 해서 좀 과정 거치니까 또 결국에는 금방금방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간단했다.
그 대기가 너무 없다는 얘기 자꾸 하면 이제 순천향대학교 병원장님이 싫어합니다. <laughs> 그날 좀 환자가 적었는데.
그러면 그날따라 많지 않았다. 네.
근데 백팩님이 뭔가 굉장히 막 힘들 걸로 생각하고 오셨나 봐요.
네. 아, 왜냐면 기본적으로 딱 일단 큰 병원 생각하면은 무한 대기. 그리고 이게 언제 되는지도 모르겠고 너무 어렵고 과정이 복잡하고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갔을 때 생각보다 너무 수월한데 이게 제 마음속에 어떤 허들보다 너무 낮아서 좀 놀랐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떤 날은 오래 기다릴 수 있으니까 예약을 하고 가는 게 좋죠.
그날은 제가 운이 좋아서 그랬는데 예약을 하면 훨씬 쾌적하게 진료 받으실 수 있고.
그러니까 3차는 진료 의사가 필요하고, 2차는 그냥 가도 사실 된다.
네.
하지만 예약 없이 가도 운 좋으면 바로 받을 수 있지만 예약을 하면 더 좋다.
그렇죠. 근데 예약을 하는 게 마음이 편하죠.
오늘은 저 온라인 서베이를 통해서 모아본 PrEP 관련 질문 140개 중에서 <laughs> 네, 다빈도 질문들 모아서 해결을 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